제 나이 73살입니다. 근데 요즘이 제 인생에서 제일 재밌어요. 이 할머니 5년 전만 해도 어땠는지 아세요? 우울증 약 먹고 집에만 박혀 있었대요. 아침에 눈 뜨는 것도 힘들었고 하루 종일 TV만 보다가 잠들었답니다. 자식들이 찾아와도 짜증만 내고 남편과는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했대요. 그런데 지금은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요가하고 친구 만나고 춤 배우고 손주들이 할머니 왜 이렇게 바쁘세요? 할 정도래요. 대체 뭘 바꾼 걸까요? 더 충격적인 건 이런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지난 2년간 70세 이상 시니어 150분을 직접 만나 인터뷰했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돈이 많아서? 아닙니다. 재산 5억 이하인 분들도 많았어요. 자식이 잘나서? 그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자식과 연락 자주 안 하는 분들도 계셨어요. 건강해서? 이것도 아닙니다. 고혈압, 당뇨, 관절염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았어요. 그럼 뭐가 다른 걸까요? 단 7가지를 알고 실천해서 그렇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인생도 완전히 바뀝니다. 특히 세 번째 방법은 정말 소름 돋으실 거예요. 85세 할머니의 뇌를 MRI로 찍었는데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거든요. 그리고 다섯 번째 방법은 좀 놀라우실 수도 있어요. 거리를 두라는 건데 이게 왜 사랑인지 들으시면 무릎을 치실 겁니다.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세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여러분께 솔직히 여쭤볼게요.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시나요? 아, 나는 이제 다 늙었나 봐. 인생 재미있는 건 다 끝난 것 같아. 아침에 눈 뜨면 몸이 천근만근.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어디 하나 안 아픈 데가 없죠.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도 일이고 화장실 가는 것도 일이고 하루 종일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TV 틀어도 재미없고 책 읽으려 해도 눈이 침침하고 친구들 만나도 예전 같지 않죠. 만나면 하는 얘기가 뭡니까?
요즘 혈압약 먹어? 아, 나 무릎이 말이 아니야. 요즘 세상 참 이상해. 그냥 아픈데 이야기, 세상 흉보기. 옛날 얘기만 반복하고. 자식들은요? 명절에나 잠깐 들렀다 가죠. 아버지, 밥 드셨어요? 네. 건강하세요. 그래. 그리고 또 몇 달 동안 전화 한 통 없고. 배우자와는 어떻습니까? 하루 종일 얼굴 보고 살지만 정작 할 말이 없어요. 밥 먹었어? 응. 날씨 춥네. 그러게. 그게 다입니다. 저녁 먹고 나면 각자 TV 보다가 잠들고 또 아침 되면 똑같은 하루. 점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내 인생의 끝인가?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는 건가? 심지어 이런 생각도 들죠. 차라리 빨리 가는 게 낫지 않나. 여러분, 이런 생각 드신다고 해서 자책하지 마세요. 정상입니다. 아니, 정확히는 너무나 흔한 일입니다. 한국 70세 이상 노인 10명 중 4명이 경미한 우울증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혼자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이게 정말 노화 때문일까요? 나이 들면 당연히 인생이 재미없는 걸까요? 몸이 늙으면 마음도 늙어야 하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제대로만 알면 60, 70, 80이 인생에서 가장 자유롭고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제 경제적 부담 없잖아요. 집도 있고 연금도 나오고 자식 키우는 부담도 없잖아요. 이제 다 컸으니까. 직장 스트레스도 없잖아요. 은퇴했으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지금이 가장 자유로운 시기입니다. 그런데 왜 재미가 없을까요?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직접 만나본 분들 중에는 정말 특별한 분들이 계셨어요. 75세에 그림 시작해서 개인 전시회 여신 분, 78세에 블로그 시작해서 팔로워 5,000명 모으신 분, 80세에 영어 공부 시작하신 분, 심지어 82세에 유튜브 시작하신 분도 계십니다. 이분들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돈 많고 건강하고 재능 있는 사람들? 아닙니다. 평범한 분들입니다. 여러분과 똑같은 분들이에요. 차이는 단 하나. 7가지 비밀을 알고 있었다는 것.
그 7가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메모하실 준비 되셨나요? 자, 첫 번째 비밀입니다. 억지로라도 웃으세요. 에이, 무슨 소리야. 웃을 일이 어딨어서 웃어? 그렇게 생각하시죠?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 있습니다. 미국 UCLA 심리학과에서 60대 이상 노인 200명을 대상으로 실험했습니다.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A그룹 매일 아침 거울 보고 2분간 웃기. B그룹 평소처럼 생활하기. 억지로라도 웃는 겁니다. 재밌어서 웃는 게 아니라 그냥 입 벌리고 하하 소리 내는 거죠. 6주 후 결과는 어땠을까요? A그룹의 우울증 수치가 무려 47% 감소했습니다. 심지어 B그룹은 거의 변화가 없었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뇌는 진짜 웃음과 가짜 웃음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일단 입이 웃는 모양을 만들고 소리를 내면 뇌가 아, 지금 행복한가 보다 착각합니다. 그러면서 엔도르핀을 마구마구 쏟아냅니다. 엔도르핀은 뭐냐고요? 천연 마약입니다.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행복 호르몬이죠. 억지 웃음이라도 뇌는 진짜로 받아들이고 진짜 행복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경기도에 사시는 김순자 할머니 73세. 5년 전까지만 해도 심각한 우울증을 앓고 계셨대요. 아침에 눈 뜨는 것도 싫고 밥 먹는 것도 귀찮고 사는 게 의미가 없다고 느끼셨답니다. 병원에서 우울증 약도 처방받고 상담도 받았지만 별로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TV 프로그램에서 웃음 치료에 대한 내용을 보셨대요. 반신반의했지만 뭐라도 해보자는 심정으로 매일 아침 화장실 거울 앞에서 2분간 웃기 시작하셨답니다. 처음엔 정말 어색했대요. 내가 미쳤나 싶었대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2주 정도 지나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덜 힘들더래요. 한 달 지나니까 TV 보면서 가끔 웃게 되더래요. 6주 지나니까 친구한테 먼저 전화하고 싶더래요. 6개월 후에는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셨답니다. 어머, 많이 좋아지셨네요. 약 줄여볼까요? 지금은 약 완전히 끊으셨고 매일 아침 산책하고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고 손주 돌보는 게 즐겁다고 하세요. 웃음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해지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비밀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거울 보고 혼자 웃기가 처음엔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이 있어요. 손으로 뭔가 하면서 웃는 거예요. 예를 들면 퍼즐 맞추기, 게임하기, 블록 쌓기 이런 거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웃게 되거든요. 아, 왜 안 돼? 어, 됐다? 에이, 실수했네. 이러면서 웃게 돼요. 저도 요즘 집에서 이런 거 하나 장만해서 손주들이랑 같이 놀아요. 두뇌 운동도 되고, 손 운동도 되고, 자연스럽게 웃게 되고, 일석삼조더라고요. 너무 어려운 거 말고 적당히 재밌는 게 제일 좋아요. 요즘은 시니어용 제품들도 많이 나와서 글자도 크고 색깔도 예쁘고 눈도 안 아프고 좋더라고요. 이런 것도 웃음 만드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자, 두 번째 비밀입니다. 기대를 내려놓으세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늙어서 힘든 이유가 뭘까요? 몸이 아파서? 맞습니다. 돈이 없어서? 그것도 맞아요. 외로워서? 네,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기대가 너무 커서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평생 누군가를 위해 살아왔습니다. 남편 뒷바라지, 자식 키우기, 시부모 모시기, 집안일. 내 인생은 없었어요. 전부 남을 위한 삶이었죠. 그런데 이제 나이 들어서 이제 좀 나를 위해 살아볼까 하는데 아무도 신경 안 써줍니다. 자식들은 바쁘다고 연락도 잘 안 하고 배우자는 뭐 물어봐도 응, 그래만 하고 친구들도 각자 바빠서 연락 뜸하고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그렇게 해줬는데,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제 와서 이렇게 대하다니. 이게 바로 기대입니다. 그리고 이 기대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기대 실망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기대 실망 분노 우울. 이 순서로 계속 반복되는 거죠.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는 박영수 할아버지, 78세. 아들이 3명 있으신데요. 전부 서울에 살고 있어요. 근데 한 달에 한 번도 안 온다고 매일 화내고 서운해 하셨대요. 내가 너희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대학까지 다 보냈는데, 이제 와서 이렇게 무관심하냐. 매일 이런 생각하시니까 혈압도 오르고 잠도 안 오고 우울증까지 생겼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상담 선생님이 이렇게 물으셨대요. 할아버지, 젊었을 때 부모님 얼마나 자주 찾아뵈셨어요? 그 질문에 할아버지가 멈칫하셨대요. 생각해보니 본인도 젊었을 때 일하느라 아이 키우느라 바빠서 부모님 한 달에 한 번도 못 찾아뵀더래요. 그 순간 깨달으셨답니다. 아들도 나처럼 바쁘겠구나. 나도 그랬는데 아들한테만 왜 기대했을까? 그렇게 기대를 내려놓으셨답니다. 더 이상 아들이 안 온다고 서운해하지 않고 대신 본인이 먼저 가끔 전화하고 바쁜데 무리하지 말고 라고 말씀하셨대요. 그랬더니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오히려 아들들이 더 자주 연락하고 찾아오기 시작했대요. 왜 그럴까요? 기대의 무게가 사라지니까 관계가 가벼워진 겁니다. 의무가 아니라 진짜 만나고 싶어서 만나게 된 거죠. 여러분, 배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나한테 관심이 없어? 왜 나 말하는데 안 들어? 왜 예전처럼 안 해줘? 이런 기대 내려놓으세요. 50년, 60년 같이 살았으면 이제 서로 충분히 압니다. 말 안 해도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고마운 거예요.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먼저 연락 안 해? 왜 나만 챙기고 쟤는 안 챙겨? 이런 기대 내려놓으세요. 각자 사정이 있습니다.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사람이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신기하게 그때부터 관계가 좋아집니다. 기대는 사랑이 아닙니다. 받아들임이 진짜 사랑입니다. 이게 두 번째 비밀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비밀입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소름 돋으실 겁니다. 준비되셨죠? 세 번째 비밀. 뇌를 깨워라. 여러분, 치매를 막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뭔지 아세요? 운동? 아닙니다. 약? 그것도 아닙니다. 좋은 음식? 그것도 아닙니다. 정답은 배움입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한지 실제 연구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일본 오키나와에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장수 연구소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90세 이상 노인 500명을 무려 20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이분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A그룹 계속 새로운 것을 배우는 사람들, B그룹 평소처럼 생활하는 사람들. 20년 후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A그룹의 치매 발병률 30%, B그룹의 치매 발병률 68%, 차이가 2배 이상입니다. 더 놀라운 건 A그룹의 수명도 평균 3.5년 더 길었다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뇌는 근육과 똑같습니다. 근육은 안 쓰면 어떻게 됩니까? 줄어들고 약해지죠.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쓰면 신경세포들이 죽고 연결이 끊어집니다. 그런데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가 이거 처음 하는 건데? 하면서 깨어납니다. 새로운 신경세포 연결이 만들어집니다. 이걸 과학 용어로 뇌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게 나이와 상관없다는 겁니다. 80세도 90세도 뇌는 계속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실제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부산에 사시는 이명자 할머니 85세, 75세에 그림을 처음 시작하셨어요. 평생 그림은 그려본 적도 없고 재능도 없다고 생각하셨대요. 그냥 경로당에서 무료로 그림 수업한다길래 심심한데 한번 가볼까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답니다. 처음엔 진짜 못 그리셨대요. 선도 삐뚤삐뚤하고 색칠도 엉망이었대요. 그런데 계속하셨어요. 일주일에 2번, 2년 동안 꾸준히. 그러다가 어느 날 연구팀이 할머니를 섭외했답니다. 뇌를 연구하고 싶다고 MRI 찍어봤는데 과학자들이 깜짝 놀랐대요. 75세 이전 MRI 사진과 85세 현재 MRI 사진을 비교했더니 뇌의 특정 영역이 다시 활성화돼 있었답니다. 특히 시각적 정보를 처리하는 부분과 손 움직임을 관장하는 부분이 10년 전보다 오히려 더 활발했대요. 85세인데 뇌가 젊어진 겁니다. 이게 바로 배움의 힘입니다. 그럼 뭘 배워야 할까요? 잘하는 걸 배워야 할까요? 아닙니다. 못하는 걸 배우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고요? 잘하는 건 이미 아는 거잖아요. 뇌가 익숙해요. 근데 못하는 건 뇌가 이거 뭐야? 하면서 완전히 깨어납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림 그리기, 악기 배우기, 피아노, 우쿨렐레, 춤 배우기, 외국어 배우기, 스마트폰 활용법, 글쓰기, 뜨개질, 요리, 뭐든 좋습니다. 완벽하게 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잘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배우기만 하면 됩니다.
배우는 동안 사람은 나이를 잊습니다. 배우는 동안 뇌는 젊어집니다. 배우는 동안 인생은 다시 재밌어집니다. 그런데 솔직히 밖에 나가서 배우러 가는 게 좀 부담스러울 때 있잖아요. 날씨도 추운데 몸도 불편한데 코로나도 조심해야 하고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손으로 뭔가 만지면서 머리 쓰는 걸 추천해요. 퍼즐 맞추기, 블록 조립하기, 입체 게임 같은 것들. 이런 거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거든요. 그리고 완성했을 때 그 성취감이 정말 대단해요. 내가 해냈어. 이 한마디가 하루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요즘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두뇌 게임 제품들이 많이 나와요. 글자도 크고 색깔도 선명하고 눈도 안 피곤하고 매일 10, 20분씩만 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게 느껴져요. 손주들이랑 같이 하면 더 재밌고요. 이게 바로 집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두뇌 운동입니다. 자, 네 번째 비밀입니다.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난 1년간 70대 시니어 300명을 만나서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놀랍게도 70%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글쎄요. 이제 늙어서 쓸모없죠. 이제 아무 가치도 없어요. 짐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그럴까요? 제가 실제로 계산해 봤습니다. 평균적인 70대의 평생 경제적 기여를 계산해 보니 40년간 일한 소득 약 10억 원, 자식 양육비 약 5억 원, 집안일 노동가치 약 8억 원, 사회봉사 가치 약 2억 원, 세금 납부액 약 5억 원, 합계 약 30억 원 이상, 30억입니다. 그런데 왜 쓸모없다고 느끼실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평생 남을 위한 말만 듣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밥 해줘. 빨래해줘. 애들 봐줘. 돈 벌어와. 참아. 견뎌. 평생 이런 말만 들었어요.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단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하루에 딱 한 번씩 거울 보고 말해보세요. 나 오늘도 잘 살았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 나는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유치하게 들리죠? 나이 70 먹고 거울 보고 혼잣말하는 게 말이 돼? 네, 말이 됩니다. 뇌과학에서 이미 증명됐어요. 뇌는 듣는 말을 믿습니다. 누가 하는 말이든 100번 들으면 사실이 됩니다. 특히 자기 자신의 목소리로 자기 귀로 듣는 말은 가장 강력합니다. 실제로 하루에 한 번씩 3주만 계속하면 표정이 달라지고 걸음걸이가 달라지고 목소리 톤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6주 지나면 주변 사람들이 알아봅니다. 어머, 요즘 뭐 좋은 일 있으세요? 네, 좋은 일 생긴 겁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기 시작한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가지 빠르게 갈게요. 다섯 번째, 적당한 거리 두기. 노년 부부의 행복 공식은 많은 대화가 아니라 적당한 거리입니다. 하루 종일 붙어 있으면 싸울 거리만 생겨요. 각자 취미 갖고 각자 시간 갖고 저녁에 만나는 부부가 오래 행복합니다. 여섯 번째, 작은 것에 감사하기. 큰 행복은 드물지만 작은 행복은 매일 있습니다. 따뜻한 물, 날씨 좋은 날, 잘 먹은 밥, 조용한 오후, 손주 전화, 친구 안부. 감사를 찾기 시작하면 행복은 저절로 쌓입니다. 일곱 번째, 오늘만 살기. 과거는 끝났고 미래는 아직 안 왔습니다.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시간은 오직 오늘뿐입니다. 오늘 뭐 먹지? 오늘 누구 만날까? 오늘 뭘 해볼까? 오늘을 재밌게 사는 사람이 평생을 재밌게 삽니다. 자, 이제 실천입니다. 7가지 다 하려고 하면 100% 실패합니다. 오늘 딱 하나만 선택하세요. 매일 5분 웃기, 남탓 멈추기, 배우기 시작하기, 칭찬 한 줄 쓰기, 혼자만의 시간 1시간, 작은 기쁨 한 개 기록, 오늘 재밌게 살기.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일주일 해보세요. 그 다음 주에 하나 더 추가하세요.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꿉니다. 여러분, 나이는 숫자입니다. 진짜 노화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이 젊으면 표정도 젊어지고 걸음도 젊어지고 삶도 젊어집니다. 60, 70, 80은 내리막이 아니라 제2의 인생입니다.
여러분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재밌게 살면 됩니다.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오늘 7가지 중에 어떤 것부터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1번부터 7번 중 번호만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황금 같은 하루 되세요.